주키.
바퀴, 얘 잘 봐.
응.
이 슬라임 블럭으로
어, 어. 응.
찌! 아, 잠깐만. 나 실수했다.
나도 해볼래.
오, 과연, 오! 잘하는데? 하, 뭐야.
응?
주키랑 바퀴 들어라.
네.
네더월드에서 이상한 몬스터가 포획되었다.
네.
거기에 가서 너희들이 좀 도와주겠나? 네, 그럼요. 아! 바퀴? 아무튼, 우리 곧 갈게요. 이 정도면 완벽해진 것 같구만. 아, 이거부터 먹고. 바퀴 다 했어?
어, 다 했어.
근데 아까 아저씨가 있잖아. 뭐야, 멋지잖아.
응.
난 다이아인데.
이거 우리 아빠가 저번에 쓰던 돈이잖아. 넌 없어?
난 없어.
아이,
다이아가 더 좋아 보이니까 이걸로 했지. 아, 잠깐만, 그게 어딨지? 돌아다니면 나올 거야, 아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바퀴?
응.
아까 아저씨가 먼저 여기 가운데 있으라고 하셨거든?
응.
그 다음에 불을 붙이래, 이렇게. 바퀴 비켜봐. 뭐야, 멋지잖아, 그치? 여기 중에서 한 개를 고르면 된대.
나 여기.
아, 뜨거! 어디 간다고?
우리 여기 가자.
오케이! 가자! 오, 좋아! 좋아! 그럼 잘 부탁한다.
넵!
네.
예스!
여기가 어디지? 오케이. 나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뭐야? 네더 사막이?
우와. 우와.
오, 이런 곳이, 저 돼지 뭐야?
주키야.
야, 바퀴 근데 졸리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서 한숨 좀 자고 가자. 아, 맞다.
네.
아, 잘못하면 가로가 되어서 날아갈 뻔했네.
응.
아, 맞다. 네더에서 잠 못 자지?
못 자.
아, 뭐야? 아, 뭐야, 저거? 하케, 조심해. 하케, 조심해. 이 말랑이 같은 데는 뭐지? 안녕. 안녕, 친구야. 죽어버렸네.
주키야, 우리 막 여기 있는 돌 같은 거 캐서 우리 그거 만들자.
뭐?
우리만의 그거.
오케이.
막 죽으면 어디로
바퀴 뛰어! 뛰어! 아!
방패로 일단 막아, 방패로.
안 돼! 아니, 저리 가, 저리 가세요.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어요.
저리 가! 번신한다! 번신한 녀석들이었어. 저리 가, 저.
아포!
나도 활 있거든요.
아포!
아!
야, 아포!
너 이리 와. 아! 나 불에 닿아도 안 아파.
아! 아이,
황금사과 먹어서 그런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잡히면 그냥. 자! 오케이, 한 명 보냈고요. 잘가, 친구야. 자!
죽기야. 우리 뭐 빨리 만들어야겠다.
그러게.
막 대피할
아!
일단 막아, 죽기야.
살려주세요! 오지 마세요. 저리 가!
내가 죽여줄 테니까 죽기는 너 가만히 있어.
안 와? 안 온가 본데. 이제 어떻게 만들까?
일단은 정지해서 create mode로 해야 될 것 같아.
응, 알았어. 아, 밖에 드디어 우리가 기지를 만들어.
내 거 보지 마!
어! 저리 가, 이놈아!
보지 마! 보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하면 이 건물로 다 싹싹 쓸어서 천 조각으로 쪼갤 거야.
빨리 해.
자, 바퀴 그럼 해볼까?
죽기!
왜?
살려줘!
그럼 떨어져.
으아!
아!
으아! 여기로 내려가면 되잖아.
아. 이렇게 쉽게 올라오는 길이 막혔다. 내려가자.
아니야, 올라갈 수 있는데?
자, 일단 몬스터 오는지 잘 보라고.
어.
나도 볼 거야. 좋았어.
근데 우리 주키야, 우리 신기한 거 찾아서, 버섯이다. 나 버섯 좀 캐가야지. 이거 마을 주민들한테 줘야게.
어! 가스트다! 가스트 녀석. 이리 와. 어! 어디 갔어? 몬스터 없나? 몬스터는 이쯤이면 나타나야 돼. 뭔가 TV 같은데, 이거. 어!
주키,
저건! 마그마 큐브! 너 이리 와!
주키 살려줘.
밖에 왜? 왜, 무슨 일이야?
엔더맨.
엔더맨 빨리 죽여! 어디 있는데?
아까 있었는데. 나 아까 눈 마주쳤는데. 무서워. 나 올라갈래.
아, 그래, 위에 있는지 좀 봐줘.
오케이.
안 돼! 아까 그 녀석이야.
주키야, 방패로 해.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방패, 방패!
그냥 하트 생각보다 많아서. 으아! 침대! 꺼져, 이놈아!
주키, 폭발했어!
뭐가?
여기 울타리.
아, 그래, 미안해. 아, 따가! 너 이리 와. 아! 으, 아!
주키야, 흑요석인 게 다행이다.
그러게.
주키야.
흑요석 아니었으면 이거 이미 폭발해서 다시 만들었었을 거야. 너 이리 와. 침대 가져오기 잘했구먼.
주키야, 근데 이거 불 천지됐어.
내 눈에는 원래 불천지야, 바퀴.
아니, 근데 우리 나갈 때 조심스럽게 나가야 된다고.
알았어. 자, 이제 몬스터 있는지 내가 봐줄게. 바퀴 활 있지?
어.
그럼 뭔가 멀리 있는 몬스터들 나타나면 내가 가리킬게.
어. 응.
와, 여기 엄청 높네. 바퀴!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예!
오케이, 기다려.
활 쏴!
조준, 발사!
바퀴?
조준. 안 돼! 안 돼!
멈춰! 멈췄다! 빨리 쏴! 쏴, 바퀴! 어! 차라리 내가 그냥 때릴까? 때리자. Hi. Hi, hi. Hi. 또 다른 몬스터가.
아.
저기, 엔더맨, 어디 갔지?
빡, 빡.
뭐야? 이거 무슨 화살이야?
아. 그냥 내가 아무거나 주웠는데.
뭐? 아무거나 막 주면 어떻게 보통 화살을 써야지. 자, 일단.
안 돼!
바퀴, 왜?
불이 붙었어!
안 돼! 바퀴 멈춰! 어떻게 좀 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하지, 아니야, 아니야, 이건.
밟을 거야.
바퀴! 손으로 꺼!
어, 됐다.
바퀴, 이번에 내가 한번 올라갈게.
오케이, 나 내려왔어.
자, 자. 올라가서 볼까? 진짜네? 내가 손을 잠깐 봐주도록 하지. 자, 이 정도면 됐겠지? 바퀴잖아.
왜 이렇게 커?
자, 마이크를 껐어요. 바퀴가 몬스터를 죽인 사이에 제가 바퀴를 한번 쏴볼게요. 바퀴는 도대체 언제 가만히 있을까요? 지금이다! 놓쳤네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또 놓쳤네요. <laughs> 바퀴 어디가! 바퀴 어디가!
응?
어디가 너무 멀리 가지 말라고!
알겠어.
몰래 한번 쏴볼게요. 마이크를 다시 껐습니다.
주키!
어?
근데 뭐 하나만 물어보자. 나 거기서 쏘지 마.
왜? 몬스터를 싸우게? 엔더맨 녀석 너 이리 와. 어? 너 이리 와! 어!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야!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저기 있다. 하나, 둘, 셋. 자! 어디 갔지? 밖에 뭐해?
나 지금 금 캐고 있어.
저 녀석들을. 하! 아깝다. 발사! 아무리 도망쳐 해봐도 소용없어. 으아! 그래, 나 무섭지 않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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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 돼! 아! 바퀴 살려줘!
어디 있는데?
바퀴 나 여기 있어! 살려줘!
너 나 보여?
네 이름표 보이지? 제발 나 좀 살려줘.
없는데?
야! 그래서 안 구해주겠다 이거야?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여기 있어!
아, 거기 있어?
이렇게 이렇게 블록이라도 던져줘.
주키야. 주키야, 내가 돌 던져줄 테니까. 알겠어.
기다릴게. 모두들 이리 온. 아, 가스트 왜 이렇게 많지? 가스트 이리 와. 자, 너도 이리 와. 자, 너 이리 와. 이 가스터야. 잘가.
눈물, 눈물, 눈물. 아, 떨어졌다.
오, 이 돼지는 뭐지?
여기 있네.
야, 돼지야, 이리 와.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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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이놈아! 오, 됐다. 와, 저 돼지가! 나보다 못생겨가지고. 어, 돼지고기다. 아싸. 바퀴 괜찮아?
괜찮을 거 같니?
아니, 아니지, 당연히.
주키.
바퀴! 바퀴 떨어지면 안 돼, 알지? 야, 너 이리 와. 내가 차라리 널.
와, 여기 진짜 위험한. 아! 오케이.
주키야, 나 우리 그거 거기로 들어가서 나 휴식 좀 하고 올게.
나도 거기 가서 휴식 좀 해야겠다.
나 지금 피가 얼마 없어서 휴식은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다면 내가 대신 몬스터들을 잡아주도록 하지. 바퀴니 뒤에!
나 여기 있는데?
저기 몬스터! 몬스터가 너의 집으로 들어오려고 해.
아니야.
몬스터 죽었다.
너 아니고?
아니야, 널 쫓아갔었어. 자, 그럼 나는 몬스터 사냥을 해볼까? 바퀴 푹 쉬어. 뭐야! 뭐야, 잠깐만.
왜?
울타리가.
그러니까 내 말이.
그래도 저기 있는 몬스터들을 잡을 수 있겠는걸? 너, 이 잡기도 힘드네. 이야, 이리 와! 한 명이라도 쏘지. 오케이, 한 명 썼어. 쫄보 녀석. 짜! 짜! 오케이. 다시 한번. 짜! 짜! 오케이. 저기 하나 스폰했다. 왜 이렇게 많이 스폰해? 봤어, 바퀴?
응.
갑자기 스폰했네. 저 녀석을. 자, 저 녀석을, 짜!
오케이, 우리 둘이 같이 잡았어.
이번엔 누구 녀석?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녀석. 자! 더 없나?
어, 저기 있다.
저기 더 있다! 엔더맨이다! 저 피글린 녀석을 쏴! 아, 아깝네. 야! 아, 여기서 있는지 한번 볼까? 누구 없나요?
주키야, 우리 언제 가?
몬스터를 충분히 잡고 가야지.
오케이. 나 저기 버섯 좀 잡고 올게.
버섯? 응.
어.
저 마이크를 껐어요. 바퀴를 한번 써볼게요. 놓쳤군요. <laughs> 마이크를 껐습니다. 하나, 둘, 셋. 바퀴! 바퀴! 아까 너 데미지 받던데 뭐야, 아까?
아까?
응.
주키가 나 때렸어.
미안, 바퀴. 나 갈게!
너 그럴 줄 알았?
바퀴, 버섯 그렇게 좋아해, 너?
아니, 이거 내가 가지지 않을 건데? 마을 사람들한테 줄 건데?
마을 사람 너 버섯 싫어해? 나도 버섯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 네더 버섯은 무슨 맛일까?
너 먹니?
사과 먹지.
그러니까.
너 이리 와. 이 몬스터 녀석.
어?
날 봤다. 나 봤어.
우리 봤는데 못 잡쥬?
내가 다 잡으면 되지. 너희들 계속 까불다가 어떻게 되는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저건 뭐야?
조심스럽게 올라가.
저 네모 녀석은 뭐야? 저 네모 녀석. 가스트다! 으아! 안 돼! 라키!
줄게.
안 돼! 안 돼!
줄게, 내가 위에서 쏴줄게.
라키! 어떻게 좀 해봐!
줄게, 방패로 막아.
오케이!
올라와.
못 올라와. 블록이 없어.
올라와, 거기서 캐고 와.
알았어. 올라간다.
주키야, 그리고 그거 눈물 가져와. 에이, 몰라, 그냥 와. 와.
거의 다 왔는데.
왜? 블록 모자라?
잠깐, 간다. 얻는다. 아, 얻어라. 오케이. 하나 얻었어. 좋았어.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주키야, 내가 그냥 캐줘서 줄게.
나한테 오렴. 오케이. 나한테 왔어. 좋았어.
주키야, 네가 받아야 된다. 내가 준다.
어떡해. 자, 던져.
아,
아니, 씨. 자, 나한테 오렴.
주키야.
나 아빠한테.
주키야, 내가 또 줄게.
제발. 오케이.
안 돼. 올라와.
이 블록이라도 너희 아빠한테 오렴. 오케이. 이 블록도 나한테 아빠한테 오렴. 오케이. 정말 말도 잘 듣는단 말이야. 야! 야! 안 돼!
주키야, 너 또 떨어졌어? 아, 주키야, 내가 이거 지금 블록 줄게.
여기는
블록 준다. 자, 주키 받아. 자, 여기.
오케이. 갑니다. 아, 머리 막았다. 옆으로. 바퀴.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곳이다, 그치?
어.
가스트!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오케이. 아, 안 돼! 오!
큰일 날 뻔했다. 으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 나 다시 밑으로 떨어질 뻔했어. 오! 조심. 저 가스트 녀석 내가 죽여주도록 할게.
주키야, 이리 와, 이리 와!
왜? 안 돼! 바퀴 빨리 블록 줘. 나 무서워.
알겠어, 잠깐만. 일단 많이 좀 캐고. 한 몇 개 필요해? 안 돼, 가스!
한, 바퀴 빨리!
반사!
10개만 더 줘.
10개?
10개만은 괜찮아.
나 48개.
아, 빨리 줘.
오케이. 주키!
바퀴.
줄게.
어!
받아!
어!
간다!
빨리!
너 내려와, 너 내려와. 자, 여기. 58개야, 지금.
오케이. 제발, 제발 이번에 떨어지지 마세요.
주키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바퀴. 제발, 제발, 나 있어.
주키야, 따라와. 올라와.
어.
그렇지.
어. 나의 큰 공포였. 엄청난 공포였어.
응.
바퀴, 너야말로 괜찮아?
아니, 너 때문에 죽다 살았어.
뭐라고?
나 가스트한테 죽을 뻔했어!
<laughs>
야, 나 방탄이었거든? 어이없다.
야, 너 이름 이 돼지 녀석.
주키야, 이제쯤이면 우리 가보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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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뭐야, 저거?
<laughs> 내가 알아서 할게. 쓰! 안 돼! 안 돼! 너희 이 녀석들 내가 얼마나 센 줄 알아? 내가 얼마나 센 줄 아냐고. 아! 아! 멈춰 이 녀석들아! 안 돼! 어. 살았구먼. 바퀴야, 이제 슬슬 가볼까?
그래.
다음에 또 와서 몬스터 잡자고.
그래.
그렇게 주키와 바퀴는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왔다고 한다. 오케이! 바퀴! 엔더맨이 나왔어.
주키야, 우리 여기 있는 포탈 갔잖아.
엔더맨도 따라왔나? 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 설치해서 여긴 걸 앉는 거야. 오케이, 여기.
오, 오케이.
안녕하세요.
하. 그래, 반갑구만.
돌아왔어요.
아, 지금 떠난다. 아! 엔더맨! 엔더맨, 너 언제 여기 왔어?
꼬마 엔더맨이요? 아니요.
너 언제 여기로 왔냐고! 일단 바퀴 빨리 집으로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집, 집.
아, 힘들었다. 그렇게 주키랑 바퀴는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찝찝찝 노래를 부르며 집을 갔다고 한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자자 집에 가자 집, 집, 집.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집, 집.
<laughs> 가자 쥐를 집, 집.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집,
김 바퀴 잡자 바퀴 잡자 팍 팍 팍.
집. 주키 잡자, 주키 잡자, 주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집, 집.
바퀴 오늘 힘들었어. 바퀴 수고했어. 아, 나 낮잠을 자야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집.